다마고도 드리겠습니다. 위에는 이꾸라로 연어를 올려드렸고요. 강파치 폰즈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잿방어고요. 제 중간 뱃살을 살짝 구워드렸습니다. 제일 위쪽은 보리된장에다
이게 당연히.
큐리 시오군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철인 오이를 준비를 해드렸고요. 다시마 소금에
이 배달.
사시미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제철인 스즈키 자연산 농어를 준비를 해드렸고요. 7kg짜리를 4일 동안 숙성을 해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옆에 안키모라고 해서 아궁한 주름을 곁들여 드렸고요. 같이 드셔도 되고 따로따로 드셔도 됩니다. 하나는 같이 드시고요. 하나는 소금에 한번 드셔보시고요. 마지막은 취향 따라 드셔도 괜찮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튀김 요리 드리겠습니다. 제일 뒤쪽은 가지튀김 드렸고요. 앞쪽에는 노도구로라고 해서 금태란 생선을 가라게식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옆쪽 전복 술찜입니다. 밑에는 게우소스라고 해서 내장 소스를 곁들여 드렸고요.
음, 음.
라메 드리겠습니다. 자연산 광어를 3일 동안 숙성을 해서 드렸고요. 그냥 드시면 됩니다. 드싱 드리겠습니다. 청어입니다. 위에는 시소 페이스트를 올려드렸고요. 시소랑 쪽파를 다져서 올려드렸습니다. 성게알이고요. 지금 제철인 국내산 보라 성게를 준비해드렸습니다. 이번 성게알은 남해안에서 올라온 성게알이고요. 맛있게 드십시오. 장어초밥 드리겠습니다. 그냥 드시면 됩니다. 준비해드리고요. 위 라즈베리 올려드렸습니다. 카카오 100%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